입사한 지도 벌써 육 년, 어느덧 제 밑으로 후배를 제법 둔 삼십 대 중반 직장인입니다. 입사하자마자 나이와 직급으로 갑질하는 전형적인 꼰대 선배를 만나 고생했던 터라 나는 절대 저러지 않으리라 다짐하며 직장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자꾸 남을 평가하고 후배들을 가르치려 들고 또 이 얘기를 하다 보면 자꾸 제 생각만 맞다고 강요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혼자 뜨끔해서 후배들에게 잘해줘야지 생각하고 같이 술 한잔 하자고 해서 자리를 마련하면 불편해하는 후배들 모습에 괜한 짓 했나 싶어 언짢아지기도 하는데요. 저의 이런 행동들을 되짚어보니 모두 내가 그렇게 싫어하던 선배의 모습이 연상돼 마음이 무겁습니다. 욕하던 꼰대의 행동을 그대로 하고 있는 나, <laughs> 비정상인가요? 를 안건으로 상정하고 싶습니다.
이게 사실 이게 쓰면 안 되는 은어긴 한데 이것만큼 이 느낌을 잘 살려주는 단어가 없어서 꼰대라는 음.
꼰대.
표현을 쓰는 건데 음. 내가 꼰대인가라고 느낀 적이 혹시?
어머, 그래서 날 나오라고 그랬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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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오늘 오는 게 비꼰대 대표로 모신 거예요. 네.
비꼰대가 뭐야?
네.
왜냐하면 그죠?
네. 네, 아니. 여자 진중권으로 오신 거예요.
네.
제,
배우님 나이에 이렇게 젊게 안 꼰대로 사시는 분이 나오면 좋겠다.
그럼요.
어떻게 알아요, 내 사생활을.
정말 꼰대가 나오면 토론이 되겠습니까?
네.
아니에요. 옛날이 그리운 거가 그게 꼰대가 된 거거든요. 우리 때는 정말 가난했어요. 내가 사십칠 년생이니까 전쟁을 겪은 거죠.
그렇죠.
어렸을 때 네 살, 그럴 때 세 살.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다 가난했어요, 우리. 그래서 뭐 쟤는 부자야 그러면 어, 뭐 피아노 있는 집, 어, 빈부차가 없었고 그런 이상한 요즘 여러분이 겪는 무슨 박탈감 뭐 이렇게 막 그런 거 없었, 없었어요.
어. 상대적 박탈감. 다 가능했어요.
네, 다 가난했으니까. 그래서 오히려 나는 그 시절이 참 좋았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어.
되려.
되려.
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되려 생각하는 거가 꼰대인 거죠. 그게 그 옛날만 자꾸 기억하고 있으니까.
어.
어.
우리는.
자, 꼰대라는 건 중년 어른을 비꼬아서 일컫는 말인데요. 특히 자신보다 어리거나 힘이 없는 사람의 권리를 인정하지 않고 대뜸 가르치려고 하거나 훈계하려고 하는 이들을 말합니다. 최근에는 개념 없는 아저씨, 뭐 아줌마의 줄임말 아시죠? 개저씨, 개줌마라는 좀 과격한 표현. 근데 만나면 막 반말하고, 예, 그런 좀 잔인한 표현으로 진화하면서 중장년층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개조씨세요? 응.
존경받아야 하는 중장년층이 어쩌다 이렇게 민폐의 아이콘이 됐는지 오늘 한국 비정상 대표 윤여정 씨와 함께 토론해보겠습니다.
욕하던 꼰대의 행동을 그대로 하고 있는 나 비정상인가요? 를 본 안건을 상정 본격 토론을 시작합니다.
자, 본인이 욕하던 꼰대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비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윤여정 씨도 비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clears throat> 예, 거기 버튼이.
어디, 어디 있어요?
눌러드릴까요?
응, 주세요.
어, 비정상이다.
아니, 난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그러면 안 누르셔요.
안 누르는 거예요?
네.
응, 이렇게 맑게도 못, 알아, 못 알아들어서 토론하겠어요, 어디?
예, 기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타일러가 있네요.
만약에 이제 상사가 됐더니 아래에 있는 사람들 생각을 안 들어주는 방식이라면 그건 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근데 사람이 상황에 따라 바뀌는 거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상사가 됐더니 이거 필요하구나 하고 깨닫고 막 하게 되는 이런 것들이 무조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돼가는 과정이 어느 정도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니까
꼭, 딱, 꼭, 어, 꼭 똑같은
딸꾹질한 거예요? 물 좀, 물.
딱 똑같은 경험을 겪게 되는 거 아닐 것 같고 사람마다 또 다르고 사, 뭐
네.
그렇죠.
사회 시간마다 다르니까 존경 받고 싶으면은 음.
네.
젊은 사람도 존경해야죠. 그 사람들에게도 배울 게 많고.
어.
그럼요.
그럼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서로 뭐 말하고 서로 배우고 가르쳐주면 그렇게 경고해도 기분 나쁘지도 않고 그런 네.
근데 그 니콜라 형, 어린 사람들한테 배울 게 많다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만 그래도 똑같진 않아요. 그렇죠. 제가 그 사람들보다 오래 살았고 그 사람들보다 많은 일을 겪었으니까 더 가르쳐줄 게 많아요.
다른 일을 겪었 다른 일을 겪었으니까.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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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을 입혀서 또 다른 팀을 만들면 안 돼요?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관건에서 좀 거슬리는 표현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갑질이고 또 하나는 내 생각만 맞다고 강요하는 것. 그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나이 들었다고 해서 내가 지혜를 얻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갑질하게 되면 그 젊은들의 혁신성을 더 막을 수 있거든요.
음.
매트릭스에서 그 영화 보면 모르포이스가 네오를 가르치는 그 장면이 있거든요.
어.
모피어스가.
어.
모피어스.
모르포이스, 어, 그치, 그치, 그치. 마지막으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Ich kann dir nur die Tür zeigen, aber hindurchgehen musst du selbst.
모피어스가 독일만 했어요.
독일 영화야?
그 미국 영화인데?
아니, 더빙했나 보지, 더빙한 거.
아, 지금 아, 독일어서.
자막 영화 있잖아요, 주말에 보면. 어, 더빙한 거.
독일어만 기억해서
더빙한 거, 더빙한 거.
더빙한 거였는데 전 독일어만 기억해가지고 그러니까 뭐냐면은 내가 너한테 문을만 보여줄 수 있다. 그 문 통해서 들어가는 거는 그거 너의 몫이다. 라는 말이죠.
어.
그러니까 그거는 바로 선배의 어떤 역할인데 지금 너무 갑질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그 문을 보여주는 거가 문을 보여줘야만 통과할 수가 있는데 근데 가끔 보여주는 행동 자체가 아래에 있는 사람한테 가끔씩 뭐 되게 어, 왜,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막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잘 안 나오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안 나오죠. 저 지금 보니까 역시 정상이라고 한 사람들이 어, 지금 회사 다니고 있거나 그런 거 아닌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요.
어.
그렇죠. 역시 다 여기 어, 뭐 학생
회사
아니 근데 자꾸 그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 자꾸 이러시는
알면서.
있어요. 되게 꼰대 같은 말이었어요. 아니, 아니 안 다닌 사람 아니 이거 뭐예요? 다니면 그게 직장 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요. 학교에서 얼마나 심한지 아세요? 차이가 있어요. 그 약간 자꾸 이러실 거예요.
너넨 회사원이 아니라 모른다.
가끔 가끔 사회 안에서 정말
정말 싫어, 진짜 싫어할 만한 그런 일들이 있어요. 맥주 영업사원 했을 때 이렇게 매장 앞에다가 잠깐 주차하고 맥주 갖다 주고 나가야 되잖아요.
어. 어.
그럼 거기 이렇게 관리 아저씨들이 있잖아요.
어.
제가 잠깐만 갔다 오고 나가겠다고 하면, 아이, 나가.
어.
빼, 여기 주차 쓰는 자리 아니야. 나가.
아니, 근데 거, 거기
어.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건물 주차면은 안 되잖아.
어.
일단 반말로 하는 게 더 좀 그랬고, 그리고 이분이 사실 그런 싫었던 일들이 있으면 좀 노력해서 상황을 바꾸면 돼요.
어.
아니, 좋은 아저씨들 기억해서 그 아저씨들 따라하면 돼요.
개선하고. 음.
못된 개저씨들
그러니까.
그리고
잊어버리고. 예.
아니 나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보니까 너무 이, 이 포커스를 다 빗나가서 얘기해서 내가 왜 이걸 정상이라 그랬냐면 이 사람은 지금 고민하고 있잖아요.
정상이라고. 네.
자기가 이렇게 안 하려고 애쓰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이런 거 아닌가. 그래서 그렇다면 정상이라고 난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이, 그런 줄 알았던 이분들이만 너무 막 주차장, 주차 문제에서부터 이러니까 내가 너무 혼내져갖고 그 사람은 너무 성질 못된
이렇게. 예.
그쵸.
곤조 피는 이상한 아저씨를 만난 거예요.
예.
그거는 꼰대라는 거는 아니지 않나요?
어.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매너가 없는 사람이죠.
매너가 없는.
반말을 했다는
이렇게 포인트를 잘 잡아주시니까 여자 진중권이라는 얘기. 굉장히 있었는데.
그리고 우리가 책에 나오는 것처럼 진짜 선이 딱 분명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꼰대, 여기서부터 여기 꼰대 아닌 사람 이렇진 않잖아요.
그죠?
늘 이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떨 때는 꼰대 짓을 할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나이 먹은 지혜로운 사람 짓을 할 때도 있을 거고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나 그냥 이것만 다 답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이게 복잡해지네요. 얘기가.
이제 이 얘기를 한 세 시간 동안 얘기하셔야 돼요.
예.
그래요?
그리고 어쨌건 대부분 꼰대들은 감이 없잖아요.
그 얘기만 가지고.
자기가 꼰대인지를 모르고.
이게 그러니까요.
그런데
진짜 비정상은 그 감이 없는 거예요.
근데 난 예, 모르죠.
그렇지.
그게
자기가
진짜 비정상은 그런 거 느끼는 거예요.
진짜
만약에 이 사람이 이제 하는 행동 계속
그러니까 그런 거 좋아하는 거예요.
아, 좋아하는 거야.
즐기면은 비정상인데.
좋아하는 거는 진짜 비정상. 그런 사람 있어요.
맞아, 맞아, 있어요.
진짜 있어요.
그거는 정말 비정상이네요.
그게
그냥.
그렇죠. 그런 사람
비정상
예.
많, 많이 만나봤죠.
세상에
예.
회사 운영하잖아요, 광고회사를.
되게 꼰대 같아.
네네.
저 그래도 이제 대표 자리에 있으니까 계속 회의할 때마다 혹은 이제 사석에서 회식할 때도 물어봐요. 나 근데 꼰대, 이런 거 꼰대지 마. 아, 아니에요, 대표님. 뭐, 이런 거 꼰대 같나? 아, 뭐 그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물어보는 게 꼰대야, 뭐.
아, 근데 물어보는 걸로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가민이 있어. 가민이 있어요.
물어보는 것도 꼰대인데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꼰대건 아니건 이 친구들은 나랑 같이 있기 싫은 거예요.
아니라고 하죠.
어. 그래,
불편한 거 있을 수 있죠.
네, 그냥 영원한 숙제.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꼰대라는 것의 해결 방법은 같이 안 있는 게 지금 해결 방법인 것
응.
아니, 왜
같다.
아니, 그건 아니야.
선배가 되면 지갑을 열고 입을 닫으라 그러잖아요.
응.
그러니까 많이 사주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자꾸
그러니까 그런 거. 맞아, 맞아. 어.
그래.
야, 우리 때는 말이야, 내가 말이야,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점점
네.
나 어떠니 꼰대 같니? 뭐 이런 거.
아.
아니 근데 돈 내면서 말도 못하면 어떻게 해요?
마, 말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한마디 해야죠.
일, 일장연설을 하지 말고.
네.
어.
자, 각 나라에도 좀 이렇게 개저씨까지는 아니어도 좀 반감을 사는 뭐 무개념 중년들에 대한 개념이 있나요?
중국?
네.
중국에서는 여- 일단 여자는 남자보다 세잖아요. 그래서 어, 여자에게 조금 비하한 그 단어가 있는데 바로 따마라는 단어인데요.
따마.
따는 크다, 마는 어머니 이런 뜻인데 조금
따마.
큰, 큰 엄마.
그냥 나이가 큰 엄마, 나이가 있는 아줌마 이런 뜻인데요. 근데 단어가 별로 좋은 의미가 아닐 것 같은데요. 왜냐면 그 천, 이천 년도, 아, 예, 이천십삼 년도 중국에서 잘 예, 아닙니다.
뭐 커닝이에요?
예.
해요.
대놓고, 대놓고 봐야 되는 거야.
자주 하시는 이렇게 보실래요? 여기.
너 오늘 이렇게 왜 이렇게? 네.
다 옛날 보이는데 맨날 이렇게
오늘 몰랐어.
너도 있잖아. 너 봐봐.
없어.
없어.
없어, 자기가.
없어? 없어, 없어. 뭐가. 더 대단한 페이퍼가 나한테.
컨닝 방석.
방석.
그래서
네, 이천십삼 년도 중국에서 잘 뜨거운 그 키워드 되고요. 이천십사 년에서 미국의 유명한 그 영어 사전 옥스퍼드에도 들어갔어요.
영국어네.
네, 영국어요?
영국어예요.
옥스퍼드.
예.
네.
바로 갔는데, 근데 제 생각엔 일단 중국 따마들은 특징 몇 가지 있는데요. 좀 예의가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전부 아니지만 그냥 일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해요. 왜냐면 예를 들면 뭐 만약에 백화점에서 아니면 시장에서 우리 사실은 뭐 과일 이런 거 살 때는 항상 만져도 되는데 그냥 세게 만지면 안 되잖아요.
예.
근데 아줌마들은 항상 세게 만지고 구르고 나중에는 진짜 팔 수 없는 물건 진짜 많이 남아있어요.
꿀러버리고. 음.
그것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태국에 가다 왔는데요. 중국어로 만지지 말라고, 만약에 만지면, 예, 만지면 무조건 사야 된다는 중국 게시판이 있었어요.
저, 제발 만지지 마세요.
그거 보고 너무 창피했었어요. 또 다른 거 있는데 다른 사람이 만약에 이런 아줌마에게 좀 제재하면 바로 흥분되고 바로 큰 소리로 싸울 수 있는 정도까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오.
그래서 중국 경찰들은 이런 아줌마 보면 좀 피하면서 관리하고 싶지 않은 사람 진짜 그죠?
아, 공안이 피할 정도로.
조금 무모해요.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음.
왜냐면 중, 지금 세계 금 이런 거 진짜 많이 사고 있잖아요. 근데 중국 아줌마들은 세계 금 값이 제일 높을 때 사고 떨어져도 절대 팔지 않는 사람 진짜 많아요.
어. 어.
심지어 미국 제일 그 유명한 경제 잡지 그, 예, 그 월, 그, 예,
월스트리트. 월스트리트 저널.
월스트리트 저널?
예, 그거, 네네, 아, 그, 월,
Financial Times? 뭐. <laughs> 되게 많아가지고.
월스트리트 저널.
예, 중국어로 하면 월가 일보 이렇게,
어떡하죠? <laughs>
월가 일보.
예, 월가 일보.
아, 월스트리트 저널.
월가 일보.
월가일보.
예, 그런
네.
아, 월가 일보.
데 그냥 나, 판매 그
월가 일보.
월가일보.
나오는데 그 이 따마들은 금을 많이 사서 세계 금값이 그냥 정할 수 있는 정도까지 지금 그렇게 사고 있는 거예요.
어.
너무 불편하죠.
예의만 있으면 참, 뭐, 돈 있는 사람이 돈 쓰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좋죠.
좋은 거죠.
아,
음.
예.
감사합니다. 뭐, 이거 주세요 하면 되는데, 뭐, 이거 저거. 그런 특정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예, 그런 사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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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교양 있고 예의 바른 분들도 많이 있으시니까.
예, 자,
자, 니콜라이?
근데 노르웨이가 언제서부터 이렇게 잘 살기 시작했어요? 저는 아주 칠십 년대 말인가 스웨덴을 갔다가 잠깐 갈라 그랬어요. 거기 가까우니까.
네.
네.
그런데 가지 말라 그러더라고. 그 나라 너무 가난한 나라니까 가지 말라 그랬어요.
어머머. 칠십 년대 그랬어요?
칠십 년대 말이었어요.
칠십 년대는 석유가 발견, 발견돼서 그때부터 점점 잘 살기 시작했어요.
아,
네.
네.
석유가 발견되기 전.
그러니까 난 내 얘기는 다 옛날 얘기예요.
네.
너무 재밌네요.
너무 좋아요.
살아있는 얘기.
미안합니다.
그래서는 뭐 아줌마, 아저씨 같은 단어도 없고 언제부터 중년인지 그런 조사 있었는데 밖에서보다는 안에서 놀고 싶은 사람 아니면 여행을 간다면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있는 크루즈 여행 같은 그런 건데 그리고 제일 그 뭐 중년 이미지는 고개를 숙일 때 자연스럽게 소리를 내는 사람인데 아까 아까 경미 형이 앉았을 때 좀 봤는데 아까 여기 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크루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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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뭐라
봤어, 봤어. 맞아, 앉았다 일어날 때 소리 내기 시작하면 이제 좀 나이가 찼다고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앉을 때도 그렇고 뭐 이렇게 뭐 찰 때 가만히 있어보자.
그리고 노래하잖아. 도착을 했구나. 되게 궁금한 게 아저씨들은 그 칫솔질 할 때 소리를 되게 크게 내지 않아요?
아. 그리고 왜 구역질을 해요?
제가 했던 게 어, 저는 젊은 날에 안 그랬던 것 같아요. 아버지가 되게 놀라, 어, 저러다 돌아가시는 거 아닌가 싶어서 어.
어.
왜 저러는 거지 그랬는데 점점 소리가 커지는 느낌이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기숙사 들어가서 거기 바로 앞에 화장실이었거든요.
네네.
네.
거기 아저씨가 아침 여섯 시마다 이거 하고 있었어요. 한 번 일어나서 가서 괜찮
어, 괜찮으신가?
진짜 대박이었어요.
진짜 대박이었어요. 이건 무슨 의미예요?
그리고
잘 닦였다는 거예요?
독일에서는 여러 가지 꼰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선 약간 사십 대인데 되게 젊어 보이려고 그리고 젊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이제 보통 야한 농담 엄청 많이 해요. 제 친구가 이제 그 파일럿이잖아요. 그래서 기장이랑 같이 기장실 안에 있을 때는 야한 농담 그렇게 많이 한대요.
음.
막 정말 한 비행시간 내내.
비행시간 내내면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아니면 야한, 야한 얘기를 하는 게 젊어 보인다고 생각하나 보죠?
그러니까 일부러 약간 자기 수준을 좀 더 낮추려고 하는 거죠. 좀 별로 안 좋게.
그 야한 얘기한다고 할 때 앞에 앉아 계신 감독님 두 명 서로 손, 손가락질 하고 있었어요.
아, 카메라 감독님이요?
어, 야한 농담 많이 하고. 야한
네, 저 감독님들은 꼰대가 아니라 그냥 야한 얘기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젊을 때부터 계속 네.
열다섯 살 때부터 해왔어요.
직대성이 되신 분이에요.
브라질에서는 꼰, 꼰대 같은 개념이 없는 걸로 보시면 돼요. 사실 없는데 어차피 젊은 사람들이 그 나이 많으신 분들 말씀을 잘 안 들었기 때문이죠.
아, 어차피 안 듣는다.
예, 어차피 안 듣는다. 그런 혼낼 일이 없고 신경 안 쓰고 그냥 예, 그 이런 꼰대 같은 행동하는 사람들이 뭐 꼰대라서 나이 많아서 이런 식으로 아니고 그냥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하는 거죠.
어. 듣지도 않는데 뭐하라고? 어.
그, 그거는 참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예.
우리가 이렇게 꼰대 이런 거 자꾸 얘기하고 그러는 거 우리는 굉장히 뭐든지 정형화하는 문화가 있잖아요.
네. 규정하려고 그러고.
늙은이는 이렇다, 젊은이는 이렇다, 뭐 이렇게 생긴 사람은 이렇다. 우리가 이런 정형화를 많이 하는 것 같네.
어.
그래갖고 나까지 여기 몰려갖고 괜히 나와갖고 이렇게.
<laughs> 계속 거기에 대한 불만을 좀 하시는 거예요? 아직까지.